세상에는 인간의 이해를 넘어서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그 모든 불가사의를 초월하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유를 이끌어내신 그분의 말씀은 오늘도 우리의 혼돈 가운데 질서를 부르시고 어두운 마음에 빛을 명하십니다. 세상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도 속에 태어난 걸작입니다. 홍해가 갈라진 사건입니다. 눈앞에 펼쳐진 바다, 뒤따르는 애굽의 군대, 도무지 길이 없던 그 순간 하나님의 바람이 밤새 불어와 바닷물을 갈라놓았습니다. 절망의 끝에서 열린 기적, 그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은 길 없는 곳에 길을 내시는 분이십니다. 처녀 마리아가 수태한 것입니다. 처녀 마리아의 몸에 생명이 잉태되었을 때 그것은 단지 출산의 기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간의 역사에 직접 발을 디디신 순간이었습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는 이해할 수 없는 신비이자 영원한 복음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십자가는 끝이 아니었습니다. 무덤은 주님을 가둘 수 없었습니다. 사흘 만에 살아나신 예수님, 그 부활은 우리 모두의 생명을 위한 선언입니다. 죽음이 마지막이 아니라는 희망, 그것이 부활의 능력입니다. 성령님의 강림입니다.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성령의 임재. 두려움에 떨던 제자들은 이제 담대히 세상을 향해 나아갑니다. 성령은 단지 감정의 떨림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숨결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불가사의한 일을 행하십니다. 그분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하나님, 기적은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삶 속에서도 시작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그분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십시오.